네, 안녕하세요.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박변의 산재 이야기 85번째 시간으로 자살의 경우에도 산재가 인정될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재해근로자 A는 건설회사 팀장으로 근무하던 중 업무상의 스트레스로 우울증을 앓다가 회사에서 투신하여 자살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자살의 경우에도 산재가 인정될 수 있을까요? 자살의 경우에도 다른 사고와 마찬가지로 업무상 재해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37조 제1항 단서에 따른 업무와 자살 사이에 인과관계가 인정되어야 하며, 이러한 인과관계는 유족이 증명해야 합니다. 따라서 자살의 경우에도 산재가 인정될 수는 있지만 단순한 작업 중의 사고와 달리 자살과 업무 사이에 인과관계를 입증하기가 쉽지 않아 산재 신청이 불승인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자살과 업무와의 인과관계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어떤 점이 입증되어야 할까요? 이와 관련해서 우리 판례는 우울증의 일반적인 진행 과정과 여러 증상들, 그리고 과연 망인의 자살 당시 우울증의 증세가 정상적인 인식 능력이나 행위 선택 능력, 정신적 억제력을 현저히 저하시킬 정도에 이른 것인지 여부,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가 망인에게 가한 긴장도 내지 중압감의 정도와 지속시간, 망인의 신체적, 정신적 상황과 망인을 둘러싼 주위 상황, 우울증의 발병과 자살행위의 시기, 기타 자살에 이르게 된 경위 등에 관하여 좀 더 면밀하게 따져본 후 망인의 자살이 우울증의 병적인 발현에 따른 것인지 아니면 망인의 정상적이고 자유로운 의사에 기한 것인지를 판단함으로써 우울증과 사망 사이의 인과관계 및 그에 따른 업무와 사망 사이의 인과관계의 존부를 판단하여야 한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에 자살이 산재로 인정되었을까요? 자살과 관련해서 산재를 인정한 판례는 외국 생활 중에 과중한 업무를 수행한 경우 또는 개인적 취약성에 업무상 과로 등이 겹친 경우 등이 있습니다.
이에 반하여 자살 당시 업무와 관련 없는 가정 불화나 친구의 분신 자살 소식이 있었던 경우, 스트레스가 인정되지만 감내할 수 있는 정도로 보이는 경우, 우울증으로 요양 중 퇴직해 업무로부터 해방된 상태에서 발생한 경우 등에는 업무와 자살 사이의 인과관계를 부인하기도 하였습니다. 저희 사무실에서 다루었던 자살 사건 중에서도 최초 유족급여 신청이 불승인되었으나 추후 행정소송을 통하여 업무상 재해를 인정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살의 경우에도 산재가 인정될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는 것 잊지 마시고요. 산재 유족급여 신청 등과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상담 전화로 직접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